자, 이번 시간에는 Java의 generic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아마도 generic이라고 하는 거를 한 번쯤은 Java 프로그램 하면서 접해 보셨을 거예요. 예. 가장 쉽게 접해 봤을 게 array list 이런 것들 할 때 아마도 접해 보셨을 것 같아요. 예. array list 이런 거 할 때 아마도 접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자, 이렇게 하죠. array list 하고 string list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쓰죠. 그래서 array list 그다음에 꺽쇠 이렇게 하고서 string 이렇게 할 때 이제 이렇게 쓰는 이런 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generic이라고 합니다. Generic. Generic이라고 하는 건, 자, array list를 쓰는데요. array list 안에 들어가는 데이터의 타입을 우리가 마음대로 변경할 수 있다. 이런 의미죠. 그래서 이제 generic이라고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. 자, generic. 근데 generic을 왜 쓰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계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. 다양한 타입을 사용하기 위해 한 거다. 자, 다양한 타입을 사용하기 위한 거라면 array list 안에 그냥 object 같은 형태로 넣는다고 하면 Java에서 사용하는 모든 것들은 object를 상속받고 있죠. 그죠? 그러면 polymorphism에 의해서 이 array list 안에 어떤 객체든 담을 수 있죠. 그래서 사실 polymorphism이 되기 때문에요. 다양한 타입을 담기 위한 여기 있는 타입으로 그냥 object를 쓰면 됩니다. Object를. 그냥 단순히 다양한 타입만 담으려고 한다고 하면. 근데 generic이라고 하는 걸 별도로 만들었어요. Generic이라고 하는 거예요. 다양한 타입. 자, 다양한 타입들의 object를 제공하기 위해서 제공한다. 이런 측면도 있는데요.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기 있는 compile time의 type safety를 보장하기 위한 겁니다. 무슨 말이냐면, 자, 내가 array list에다가 여기다가 object라는 거를 형태로 담는다 그러면 이 object에다가 string도 담을 수 있죠. String 담을 수 있고요. 그다음에 내가 만든 myData도 담을 수 있겠죠. 네, myData라는 것도 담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integer도 담을 수 있고요. 막 다양한 타입들이 object로 정해놓으면 한꺼번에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넣을 때는 몰랐어요. 넣을 때는 그냥 막 넣습니다. 이렇게 넣어도 필요한 경우 이렇게 넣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이렇게 막 넣었어요. 그리고 나서 나중에 sorting하려고 딱 했어요. 타입이 다 다르네요. 타입들이 다 다르네요. Sorting하려니까 그래서 이제 에러가 팍 나죠. 근데 이 에러가 언제 나요?
실행 시간에 발생을 하게 되죠. 실행 시간에. 실행 시간에 이렇게 발생하는 에러들을 내가 detecting 하기라는 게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자, 저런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들을 다루는데요. 다양한 object를 다루는데 특정한 타입으로 확정을 하는 거예요. 확정. 내가 array list를 쓸 건데 그 안에 있는 데이터는 string만 다루는 array list가 될 거야. 이게 generic입니다. 이게 generic이에요. String만 다루는 array list가 될 거야. 즉 다른 애들은 못 넣는 거예요. 여기다가 my data도 못 넣고 integer도 못 넣고 이런 것들 하나도 들어갈 수 없고 오직 string만 다룰 수 있게 되는 array list가 되는 거고요. 다른 걸 추가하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요. 여기는 compile time에 에러를 발생시켜 주는 겁니다. 이게 generic을 사용하는 이유입니다. 당연히 여러 가지 타입의 object들을 다룰 수 있도록 general하게 클래스를 만들 거고요. 그 클래스는 뭐여야 되냐면 타입 안에서 사용하는 타입이 확정되도록. 그래서 만약 걔를 쓸 때 다른 타입을 쓰게 되면 compile time에 에러가 나도록 만들어주는 것. 이게 자바의 generic이라고 우리가 말하는 것입니다. 자, <coughs> 그럼 generic 정의하는 방법 한번 볼까요? Java generic을 정의하는 방법. 자, Java generic은요, 클래스에다가 정의할 수도 있고요, method에다가 정의할 수도 있습니다. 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클래스의 generic을 정의하는 거는 가끔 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, 자, 여기 이제 이런 식으로 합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해요. 자, 클래스를 정의하는데 my class라는 걸 정의했는데요. 꺽쇠 이렇게 하고요. 꺽쇠 이렇게 하고 안에서 내가 사용할 타입의 이름 이렇게 해서 et 이렇게 넣습니다. E라는 데이터, D라는 operator 이렇게 하고요. 안에다 데이터를 세팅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operator를 이렇게 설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가지고, 자, 데이터의 타입은 t고 operator의 타입은 데이터의 타입은 e고 operator 타입은 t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데이터 get operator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타입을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죠. 자, 이렇게 하면 사용할 때는요. 자, 이렇게 쓰는 겁니다. 자, 내가 데이터의 타입은 integer로 할 거고 operator의 타입은 string으로 하겠다.
그렇게 해서 이제 사용할 때는 타입을 확정해 줘야 되는 거죠. 나는 데이터를 integer로 그 다음에 operator를 string으로 하는 걸 만들겠다. 그래서 그 안에다가 integer로 값을 넣고 operator는 string으로 값을 넣는 거죠. 자, 이렇게 정의하는 방법이고요. 정의하는 방법이고요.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사용하는 방법이에요. 자, 다음. 네. 근데 여기서 사용하는 이 타입이 내 클래스에서 사용할 이 타입이 특정한 클래스를 상속받은 이런 타입만 내가 쓰고 싶다. 특정한 클래스를 상속받은 애만 쓰고 싶다. 그럴 때는 보는 것처럼 t extends string 이렇게 해줍니다. T extends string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하면요, 얘를 상속받은 애들만 넣을 수 있는 겁니다. 자, 이걸 이렇게 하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요, 이 안에서 이제 t로 정의되어 있는 변수가 있겠죠. T, 데이터 이렇게 하면 내가 뭘 쓰고 싶은 거냐면 데이터 점 string의 함수인 이런 함수들을 내가 쓰고 싶은 겁니다. 네, 이런 함수들을 쓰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들어오는 이 타입은 얘를 상속받은 애로 쓰고 싶다. 그 경우에 이렇게 만듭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method에다가 generic을 줄 수도 있습니다. method에 generic을 줄 수 있어요. method에 generic 줄 때는요, 자, 여러분 여기 보면 public 이렇게 해가지고 modifier를 정의했었죠. Modifier. Modifier 다음에 이렇게, 자, 클래스 정의할 때는 클래스 다음에 이렇게 줬죠. Modifier 줄 때는요, modifier 다음에 method에다 줄 때는 modifier 다음에 이렇게 줍니다. Public 이렇게 하고서 t 이렇게 했죠. 또 modifier 다음에 generic 이렇게 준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들어오는 거는 t 타입 하고서 이 함수에다가 t를 이용한 구현을 넣어줄 수가 있는 거죠. 이게 method에서 generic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generic의 타입을 확정할 수 없는 경우들이 있어요. 뭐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해서 내가 myClass라는 걸 갖다가 이제 하나 받았어요. 근데 그 myClass 객체를 넘길 거예요. 코드상에서 myClass 객체를 넘겨받아야 되는데 걔가 어떤 타입인지 모르겠어요.
내가 사용할 때는 확정하지만 내 코드상에서는 확정이 안 될 때가 있겠죠. 그럴 땐 여기 있는 것처럼 물음표 이렇게 가지고 받으면 됩니다. 물음표에서 이렇게 받으면 돼요. 자, 이렇게 받았을 때는요, 이 안에다가 데이터를 추가하거나, 자, 여기 있는 P는 안에 있는 타입이 확정되어 있지 않죠. 타입을 내가 모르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다가 어떤 데이터를 추가할 수 없습니다. 데이터를 추가하거나 이러면 다 에러나요. 다 에러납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근데 그 안에 있는 데이터들을 갖고 와서 이렇게 출력하거나 아니면 요 자체의 클래스를 이용하거나 이런 것들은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클래스들을 넘겨봤습니다. 이 안에 있는 데이터에 뭐 사이즈를 넣는다든지 이런 것들은 가능하죠. 네, 그래서 이렇게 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generic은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매우 심플합니다. 매우 심플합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설명한 generic이죠.